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과이불개. 우리가 주변을 정리하면 인생이 바뀐다. 이렇게 프리드리히 니체는 이야기합니다. 세상을 바꾸는데 귀차니즘, 귀찮은 것, 만사를 귀찮게 여기는 것이 습관화된 상태를 귀차니즘이라고 합니다. 이 귀차니즘을 어떻게 바꾸는 사람이 성공하냐? 편리미, 편리미움으로 바꾸는 사람이 성공자가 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기획에서 컨셉까지, 마케팅에서 세일즈까지 팔지 말라, 사게 하라. 이걸 이, 바꿔보면 팔지 말라, 세일하지 말라가 아니라 한눈 팔지 말라, 집중이란 뜻입니다. 사게 하라가 아니라 싸게 하면 삽니다. 좋고 싸면 그 자체가 마케팅이다. 이것이 이천십육 년 장문정의 팔지 말라, 팔지 마라, 사게 하라, 여기에 주제곡입니다. 그래서 한마디면 충분하다. 팔지 말라, 싸게 하라. 우리가 모든 과정에서, 그리고 보는 순간 사게 되는 일 초 문구, 입은 쉬고 글로 팔아라. 우리가 입이, 내 입이 은혜 있는 것보다 사진, 동영상이 효과적일 때가 많습니다. 우리가 유정란을 이야기할 때, 유정란을 이야기할 때 다단계 방판을 많이 한 사람들은 식구들이 안 믿습니다. 그래서 엠비씨, 케이비에스, 에스비에스, 이비에스 이런, 이런 데에 나온 유정란의, 유정란의 국가 방송을 틀어주고, 너 유정란 사 먹어 돈이 된대, 이런, 이런 싸가지 없는 소리 하면 절대 안 됩니다. 그건 싸가지 없는 소리입니다. 야, 난각번호 알아? 달걀에 일, 이, 삼, 사가 적어져 있대. 어? 그 뭔 말인지 알아? 이렇게 완곡어법으로 가는 것이 더 빠른 경우가 많습니다. 과유불급이다. 지나치는, 지나친 것은 미치지 못한 것과 같다. 우리가 돈을 벌고 싶어, 돈을 벌고 싶어, 돈을 벌고 싶어 지나치게 이야기해봤자 필요 없다 그 말. 내가 돈 버는 행동을 하지 않으면 어떤 것도 의미가 없습니다. 그 공자왈 과이불개, 잘못이 있어도 고치지 않는 것은 시위가이라. 그것이 바로 잘못이다. 우리 인간은 완벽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다 할 때 전지전능은 완벽하다는 뜻입니다. 하나님만 완벽하고 인간은 항상 부족하다. 동양학에서는, 동양학에서는 그것을 그 사주팔자, 우리가 정초 보면 사주팔자를 그 점집에 가서 보곤 합니다. 여기서 보는 사람들 이번에 있었는지 없었는지는 알 수는 없으나 우리가 사주는 사주간만 맞고 팔자는 딱 여덟 자만 맞고 안 맞습니다. 맞는 듯 하지만 맞지 않는다. 우리가 사주팔자가 맞냐 안 맞냐를 논하기 전에 사주팔자는 우리가 타고난 네 가지 기둥 연월일시, 연월일시가 음양오행, 목토, 화금수 이 다섯 가지 중에 두 가지씩을 선택하면 여덟 자가 됩니다. 그걸 사주팔자라고 합니다. 완전수는 목토, 화금수 두 가지씩 가진 것입니다. 그래서 궁합을 볼 때도 이 내가 없는 것을 가지고 있다든지, 나는 불이 많은데 불이 많은데 그 어떤 아가씨는 물이 많아서 물하고 불하고 만나면 상극이 됩니다. 다시 말해서 그 어떻게 작용하느냐에 따라서 그 물을 끓일, 끓여 먹는다 이렇게 이야기할 때는 상생이고, 그 불에 물을 끼얹으면 그 꺼진다 이럴 때를 우리가 상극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우리가 완전하게 태어나지 못한 것처럼 나의 부족한 것을 상대방이 보호해준다. 이것이 사주팔자입니다. 그것이 좋냐 안 좋냐를 논하기 전에 그 새끼는 잘못한 것을 고칠 줄 모른다. 이렇게 하지 말고 나만 고치면 됩니다. 이 세상을 이호선 막 고친다고 해가지고 고친 놈 한 놈도 보지를 못했습니다. 이호선 고치려고 하지 말고 나만 나만 고쳐지면 된다. 나만. 실학자, 실학자 이수광이 이야기한 그 불광불구, 미치지 않고는 도달할 수 없다. 어떤 것에 미쳐야 됩니다. 특히 여러분들이 돈을 푸고 다니고 돈이 오링당하고 없다 이럴 때는 어떤 한 가지에 미쳐야지 두 가지에 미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신용을 회복할 수 있는데 말이 두 개면, 말이 두 개면 어떤 문제가 있다고 말이에요. 중심이 두 개면. 그래서 중심이 두 개면 이 오른쪽은 충성 충자입니다. 왼쪽은 어지러울 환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오른쪽이, 오른쪽이 좋은 듯 하나 우리가 충은 가운데 중자의 마음심입니다. 마음이 딱 가운데 어떤 것에서 흔들리지 않고 집중한 상태를 충이라고 합니다. 오른쪽을 보면 충자가 두 개 있습니다. 가운데 중심이 두 개 있습니다. 중심이 두 개 있는 것을 우리는 어지럽다고 합니다. 오늘은 A라고 했다가 내일은 B라고 했다가 이렇게 파트너를 이끌어 가는데 리더가 갈팡 질팡 올팡 하면 어지럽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내 일이 어지러우면 어떤 일도 이루어지지 않는다. 공동구매로 확장하고 보시 일하게 하라. 본격적으로, 본격적으로 보시템을, 보시템을 그 제가 하지 않고도 그 왕 대표가 돈을 딸 수 있는 프로그램을 절대 푸지 않는 프로그램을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어제부로 완성을 했답니다. 그래서 제가 손대, 제가 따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딸 수 있는, 그리고 저는 코인 선물만이, 코인 선물만이 백억, 천억을 벌 수 있다고 저는 확언을 합니다. 다시 말해서 그 선물이 위험하다 이런 이야기, 선물보다 이백 배 위험한 것이 여러분이 지금 하고 있는 네트입니다. 선물을, 선물을 위험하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애들은 혀 잘라야 됩니다. 왜냐하면 선물이 위험한 것이 아니라 선물의 레버리지 때문에 위험한 겁니다. 그걸 물어보지 않고 기회 아니에요 이런 이, 이야기 때문에 저는 스침 받다가 이걸 접으려고 했습니다. 근데 저는 <clears throat> 선물에는 레버리지라는 좋은 제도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신용카드가 좋냐 안 좋냐 이야기한 사람들은 정신병자입니다. 왜? 신용카드를 잘못 쓴 것이 문제지 신용카드가 신용불량자를 만들어서 이런 측면이 있다면, 어? A라는 사람이 돈을 빌려줬는데 그 돈을 빌려줬는데 그것을 술 먹고 술 먹고 그 술을 너무 많이 먹고 길에서 꼬꾸라져 죽었다. 그러면 돈 준 사람이 살인했냐? 아니다 그 말이에요. <clears throat> 다단계 하면 백 명 중에 구십구 명, 만 명 중에 구천구백구십구 명이 망한다. 얼마나 위험합니까?
선물은 돈 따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따냐? 선물은 위험 안 하게 하는 방법, 레버리지를 일을 쓰면, 레버리지를 안 쓰면 절대 망할 이유가 없습니다. 레버리지 이, 삼을 쓰면 돈의 움직임이 크니까 그 움직임을 포착하기가 좋습니다. 움직임을, 레버리지를 백을 쓰면, 백을 쓰면 전문가도 풉니다. 그래서 이 보시 일하게 하라, 이것을 그 내일 발표하겠지만 백 달러를, 백 달러를 주식 백 달러를 저희한테 넣어서 저희한테 그 창업 실패 대학에 집어넣고 주식을 주는 것이 아니라 자기 계정에 넣어놓고, 자기 계정에 넣어놓고 백 달러에 한 주씩 해서 날마다 배당 프로그램 and 출근 수당을 만들겠습니다. 제품은 가격보다 성능입니다. 성능입니다. 그러면 가격이 중요하다, 성능이 중요하다, 성능이 중요하다. 근데 가격도 중요하지만 성능이 더 중요하다. 싼 게 비지떡이다가 아닌 돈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이자입니다. 근데 이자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연속적, 반복적 시간입니다. 우리가 이자 중에 제일 막강한 이자를 사고 팔 때 두 가지 예시를 합니다. 하나는, 하나는 그 예루살렘을 자기 땅이라고 이스라엘이 팔레스타인 지금 전쟁하고 있는 전쟁이 실제로는 말도 안 되는 전쟁입니다. 그 예루살렘이, 예루살렘이 그 우리 할아버지가 준 땅이야 해가지고 기독교가 이슬람한테 뺏어버립니다. 천구백사십팔 년에. 지금도 전쟁 중입니다. 근데 그것을 하나님의 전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최근에 천팔백육십 년에, 천팔백육십 년에 마피안 전쟁 이 차 전쟁에서 홍콩을, 홍콩을 백 년간, 백 년간 무상 조차합니다. 그때 천팔백육십 년에는, 천팔백육십 년에는 지금부터 백육십 년 전에는 마흔 살, 쉰 살에 죽었던 시대고, 환갑이 거대한 잔치였을 때 계약서를 씁니다. 계약서를. 백 년간 홍콩을 공짜로 쓰기로, 그리고 백 년 뒤에는 홍콩을 돌려주기로. 그래갖고 그 계약이 국가와 국가와 계약이니까 돌려줬다 그 말이에요. 근데 최근에 시진핑의, 시진핑의 그 아름다운 일로 지금 중국은 박살나고 있습니다. 중국하고 지금 일본하고 러시아하고는 완전히 다르다. 아닙니다. 지금 미국이 오 년 전에는 비트코인을 미국, 일본, 뭐야, 미국이, 중국이 가지고 있었는데 중국은 비트코인을 불법화하고 한국이 불법화하면 지금 거래되는 십오조 달러가 비트코인이 다 미국으로 다 집결되게 돼 있습니다. 미국은 비트코인을 확보하지 않고도 미국에 비트코인 전체가 있다면 미국은 비트코인을 기축통화로 가져가려고 하고 있다. 그리고, 그리고 우리나라 돈은, 우리나라 돈은 지금 천이백 원에서 천오백 원까지 지금 올라와 있고 천사백구십 원, 팔십 원 올라와 있고 잘못하면 픽나면, 픽나면 천팔백 원까지 아이엠에프 때 같이 잔인하게 갈 수도 있다. 이런 속에서 우리는 돈을 어떻게 보유해야 되냐? 달러로, 비트코인으로 보유했으면 좋겠다. 코인은 제가 인정하는 코인은 제가 인정하는 코인은 일곱 가지 코인만 코인이고 나머지 코인은 쓰레기일 확률이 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통화라는 것은 그러면 일곱 가지가 뭐냐? 비트, 이더, 리플, 도지, 에이다, 솔라나, 테더. 이 일곱 가지를 제외한 코인도 좋은 코인도 있으나 그 수익률은 좋은 대신에 부도날 확률이 있다. 그리고 이 호선에서 뭐 예수 코인이냐 무슨 코인이냐 이런 이야기 한 사람들은 시간 지나면 정신병자가 되게 돼 있습니다. 예전에 그랬던 것처럼. 그래서 어떤 집중을 했으면 좋겠고, 우리 시스템을 한자 성어로 표시하면 선공후사입니다. 앞에 선공후사는 케네디와 박정희가 이야기한 것. 우리 공, 대한민국이 그리고 전 세계가 공산화 될지 모릅니다. 먼저 국가를 생각하고 국가를 생각하고 그 나중에 니들 이익을 생각해 주옵소서 하고 그 날마다 이야기했던 이 시대에서 지금은 스마트폰 시대입니다. 그런 성공 후사가 아니라 먼저 콩나물 대가리 그리고 마케팅 돈은 그 다음에 공부하는, 그리고 연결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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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서 돈을 생각하는 시대가 됐다. 그래서 그걸 내가 어떻게 적용할 것인지 공부했으면 좋겠고, 여기 선공후사의 사자는 사약의 사자입니다. 사약의 사자.
이번 명절 선물은 유정란에 집중했으면 좋겠습니다. 유정란에. 그래서 유정란 이만 이천 원에, 이만 이천 원에 백 명 모집하기. 그리고 어떤 단어로 선물해야 되냐. 그리고 그 사촌들은 몰라도 형제지간은, 형제지간은 여러분들이 돈을 좀 벌어가지고 유정란을, 유정란을 이번 명절에는 선물로, 유정란 이거, 유정란 사업 하니까 사줘, 이런 아름다운 이야기 하지 마시고 꼭 선물, 꼭 선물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십일 세기를 오투오라고 합니다. 앞에 오는 오프라인, 온라인이고 뒤에 오는, 뒤에 오는 오프라인입니다. 오프라인에는, 오프라인에는 창조, 제조, 만드는 사람 빼놓고는 다 오프라인으로 옮기는 일이야. 내가 제품의 사장이다. 내가 센터장이다. 그리고 나는 어떤 솔루션을 가지고 있다. 이 모든 사람들은 오프라인으로 옮겨야 됩니다. 온라인으로 옮겨야 됩니다. 온라인, 그 온라인으로 옮기는 앞에 오를 우리는 광장이라고 하고 이걸 플랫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옮겨가는 속에서, 옮겨가는 속에서 이 온라인 광장을 우리는 티에스 조조라고 부른다. 그래서 공동구매, 봇, 그리고 피지 세상을 만들자. 호랑이 얼굴을 하고, 호랑이 얼굴을 하고 그 소우 걸음처럼 뚜벅뚜벅 눈 크게 뜨고 걸어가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고, 삼자를 자세히 보면 사람으로, 사람으로 읽어도 좋습니다. 삶으로 읽어도 좋습니다. 사람의 준말이 삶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문구가 있는데, 인생은 원래 불공평하다. 익숙해져라. 인생은 우리가 스마트폰 샀다고 디지털화 되지 않고, 성경책 샀다고 하나님한테 가지 않고, 우리는 돈을 다 까먹었어도 죽어야 되는 것이 아니라 돈을 다 까먹었어도 백이십 살까지 살아야 되는 이 불공정한 사회에 있습니다. 이 불공정 사회에서 내가, 내가 남들이 약간 무시한다, 무시한다 하더라도 그것에 익숙해져야 되고, 우리가 원래 불공정하니까, 그리고 나만 잘하면 됩니다. 나만. 제임스 딘이라는 친구가 영원히 살 것처럼 꿈꾸며 오늘 죽을 것처럼, 죽을 것처럼 살아라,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미국의 큰 그림이 완성됐습니다. 오 년 안에 모든 것이 바뀝니다. 전 세계 곧 큰 충격에 덮친다. 근데 우리나라는 미국에 의해서 덮친 것이 아니라 우리 이 그 정치 문제 때문에, 그 누구 문제인지는 이야기하고 싶지 않으나 실제로는 둘 다 문제입니다.
A 말 들으면 A 말이 맞고 B 말 들으면 B 말이 맞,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둘 다 제정신이 아닙니다. 그리고 그 제정신이 아닌 사람 말 전에서 편을 드는 사람은 더 정신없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그 우리가 새싹이라고 하면 이런 도리, 이 난관이 그 신용카드가 이렇게 누르고 있다 하더라도 우리가 오른쪽에, 오른쪽에 어떤 방식으로든 그 내가 뜻을 가지면 이렇게 꽃을 필 수 있다. 이런 공부를 했으면 좋겠다. 따라하면 돼. 노력보다 선택이 더 중요해. 선물과 카지노는 완전히 다릅니다. 레버리지와 비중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절대, 절대로 푸지 않습니다. 레버리지 일, 이를 쓰면, 일, 이를 쓰면 절대 망하지 않습니다. 어제 수수료로, 수수료로, 수수료로 십오 퍼센트를, 십오 퍼센트를 다 봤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수수료, 수수료, 딴 돈 해가지고 하루에 일 퍼센트씩 백 일만 완성할 수 있다면 그 길이 너무도 길어서, 너무도 길어서 발표를 그 식구들 것만 할 것이냐 이런 논쟁을 하다가 지금 그 방식을 구체화하겠습니다. 자신이 일할, 자산이 일할 수 있게 노력하는 건 돈의 주인으로서 당연한 의무다. 그래서 옛날에는 돈을 은행에 넣어놓든지 아니면 은행에 넣어놓든지 아니면 부동산을 사든지 두, 두 가지만 하면 됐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지금은 그렇게 해가지고 살 수 없는 시대고, 우리가 메인 아이템, 결제를 장악하는 자 세상을 얻는다. 피지. 가격 파괴 공동구매 쇼핑몰에 피지, 빵, 황미, 김치, 치킨, 유정란, 그리고 메인 상품으로 지금 둔갑할 향뜸 앤봇, 그리고 대리점 마케팅. 우리가 안 된다. 직급 판권 올라가는 마케팅 하면 안 된다. 직급 올라가게 된 구조하에서는 인위적으로 올라가려고 해서 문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그 올라가는 마케팅, 직급, 판권 이런 것들은 피해자를 줄 수 있는, 피해자를 준다가 아니라 줄 개연성이 있다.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 판권 시스템을 바꿔버리면 더 큰 문제가 생긴다. 어? 일억, 이억 벌다가 씨이오가 마케팅을 꼴리는 대로 바꾸면 하나마나 하는 짓거리가 되게 돼 있다.
우리가 한 가지 내가 하기 쉬운 일, 내가 반복하면 미래에 가치가 있을 것이다. 이것이 대리점 프랜차이즈입니다. 그래서 저희 공, 가격 파괴 공동구매 회원제는 회, 주체를 회원, 대리점, 주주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우리는 대리점을 모집하고 그 대리점을 주주화시키는 작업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주주에게 배당을 하는 코스트코 솔루션처럼 시스템화를 시키겠다. 이것이 저희 꿈입니다. 일월 육일, 일월 육일 초청, 오늘 초청장을 보내려고 합니다. 그래서 열다섯 명의 사람과 먼저 온 순서로는 하지 않겠다. 그래서 그 오늘은 집에서 그 참가자 그리고 그 발표 내용 이것을 정리를 하겠습니다. 내일 아침 일곱 시 오십 분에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내일이 새해 첫날입니다. 그래서 그 오늘 잘 계획하시고 내일 새해를 진짜로 시작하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